대왕물대포 발사하면서 고드름 발사 좋고요 지금.
비전 전광석화!
<laughs> 그딴 거 없어.
지네. <laughs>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바로 빵빵 보러 가자.
바로바로
바로 포켓몬 배틀 모드가 되겠습니다.
바로바로바로.
자, 이 모드는 워낙 유명해서 아실 분들 다 아시겠지만 짤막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는 아나가 트레이너고요. 그리고 생체 수류탄을 던지면 나와라 몬스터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포켓몬이 소환돼서 필드 안에서 싸워서 승리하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모드가 되겠습니다. 한번 우리 멤버들끼리 즐겨보도록 할게요. 겁나 재밌게 즐겨봅시다. 자, 포켓몬 소리 내면서 가보자. <laughs> 자, 그럼 첫 번째로 곤이랑 제가 한번 트레이너 역할에서 한번 겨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포켓몬을 소환하도록 하죠. 나와라 야도란! 야, 야도란!
야도란이라 그럼 나는 나와라 피카츄!
<laughs> 저기 피카츄야. 야도란!
야, 야도란, 야도란,
야도란! 야야야야! 야도란 가서 뭐든 해봐!
오, 좋아 좋아.
뭐든 해봐!
야도란,
야도란 스킬을 몰라!
잘한다 피카츄!
야도란 스킬을 몰라! 야도란 2세 부활! 2세 나키! <laughs> 2세 나키!
반대! 나이스! 좋아!
야도란,
튕겨서 나갔어! 서로 피가 안 나는 사람.
피카츄 이겨야 돼!
야도란,
아! 야도란 빨리 들어와! 안 돼!
안돼! 나이스! 잘했다 피카츄! 좋아.
아, 우리 야도란 아무것도 못했어. 아, 저 피카츄 너무 센데? 이러면 우리 꼬부기로 가겠습니다.
피카츄야 너
나와라 꼬부기! 오케이, 꼬부기. <laughs> 자, 상성 좋아요.
아, 상성 좋은데.
전기에는 물이 짱이죠.
가자 가자 피카츄!
가라! 물대포! 꼬부기 물대포!
피카츄, 피카츄,
좋아 좋아.
오! 오!
나이스. 대박 대박.
안돼! 피카츄 도망쳐!
나이스.
데리고 와, 데리고 와, 트레이너 뭐해?
이것이 꼬부기다. 가라! 강해져라!
안돼!
망했어요. 아, 트레이너 망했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자, 나와라!
꼬부기 들어와.
머머리!
멍어리 뭐야?
아, 꼬마돌이구나.
<laughs> 자, 그럼 나와라 피전트!
나와라 꼬마돌! <laughs>
짱! 피전!
뭐야?
<laughs> 포켓몬스터 개재밌게 하는 방법. <laughs> 피전트! 그렇지! 아, 야, 피전트 왜 이렇게 못 싸워?
오, 좋아 좋아!
피전트 열심히 좀 싸워봐! 아, 힐해줄게. 힐해줄게.
지면 안 돼!
오케이.
돌아와!
좋아, 좋아, 좋아. 아, 힐해줬는데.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우리가 불리하거든요? 피전트 하늘날기! 하늘날기! 하늘나라! 그렇지, 그렇지.
안 되겠다!
날고 있어, 날고 있어. 좋아. 하늘 날고 있어.
너희만 날 수 있다고 생각하나? 우리도 날 수 있다!
오, <laughs> 메르시.
나와라! 중전!
공중전. 와, 피전투 대 피전인 것 같은데? 와, 키리가 가서 찢어! 피전투 찢어! 아, 피전투 아무 힘없네. 들어와. 아, 쓸모없어 피전투 진짜.
좋아 좋아 피존 일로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간다.
자, 피존, 너 여기서 지면 내가 치킨 해 먹을 거야.
다음 메이!
지면 안 돼.
꼬부기 가자. 꼬부기 가자. 꼬부기 물대포. 그렇지. 대왕물대포 발사하면서 고드름 발사 좋고요 지금.
피존! 전광석화!
<laughs> 그딴 거 없어.
지네?
나이스!
<laughs>
자, 역전할 수 있습니다. 역전할 수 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아, 이게 세 번까지만 들어오게 할 수 있네.
다시.
아,
나와라 꼬마돌!
아, 꼬마돌. 야, 꼬마돌 약해.
뭐야? 어휴.
꼬마돌 약해. 꼬부기가 이길 수 있어. 가서 잡아. 같은 꽃이네요. 꼬부기 고드름 날리기.
상대 킬이 안 돼.
쫙, 쫙. 좋아, 좋아. 자, 빙벽 맞기 좋고요.
이겨줘, 꼬마돌 이겨줘.
체력 몇이야? 안돼, 안돼. 꼬부기 웅크르기.
좋아, 좋아.
꼬부기 웅크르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것이 바로 트레이너의 자질입니다.
꼬마돌 전광석화!
좋아요.
좋아.
자, 얼려. 꼬부기 얼려. 물대포 계속 발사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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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꼬마가 죽으면 내가 거기다 밥 먹을 거야.
쏴 죽여. 그렇지.
안돼.
이것이
아,
트레이너의 면모입니다.
나와라 피카츄. 어쩔 수 없다.
한 마리 더 남았네요. 아, 이제 나온 건가요?
나만 남았나?
피카츄. 자, 고드름 발사 계속해. 꼬부기 고드름 발사 계속.
간다 피카.
피카츄 달려.
피치나 깎아. 그렇지. 웅크르기 좋았어. 트레이너 시키지도 않았는데 잘했어.
피카츄 필살기다. 100만 볼트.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오!
얼른 고드름 발사, 고드름 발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빙벽 맞기 좋고. 자, 체력 없을 때마다 웅크르기.
좋아, 100만 볼트 좋아.
아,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피존. 아, 마지막이 불안한데. 아. 아니, 피존2가 이게 날개가 한쪽이 없어가지고 얘가.
뭐요?
아. 피존2 하늘 날개. 그렇지. 하늘에서 계속 발사해 피존2. 하늘에서 계속 발사해 피존2.
좋아. 피카츄 넌 할 수 있어.
피존2. 아니, 피존2 야! 아!
좋아, 좋아 피카츄.
아, 피존2 진짜. 아.
아, 트레이너 바꿔!
아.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포켓몬 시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꼬부기고요. 그리고 트레이너는 마그님과 렌트님이 트레이너 역할 하시겠습니다. 자, 불러주세요. 과연 이번 대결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렌트, 저를 먼저 부르신 거예요, 트레이너님?
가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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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꼬부기가 이상해.
까비
초보 트레이너라 어쩔 수가
잘못 먹었나봐.
까비 까비 까비
없구만. 반바지 소녀 큐딩, 내가 널 물리치겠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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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보여.
빨리 소환해 보시지.
까비 까비. 고스트 상대 포켓몬 고스트 명령 내려줘 빨리.
조진 거 같은데.
명령 내리라고. 트레이너 뭐 하는 거야?
좋아. 그렇지, 놀려.
꼬부기 트레이너를 직접 공격!
놀려.
트레이너 진짜 공격 되나? 트레이너 진짜 공격.
뭐야?
뭐야.
어디야?
그렇지.
아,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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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나 웅크리기 할까요, 트레이너님?
돌아와.
웅크리기 할까요?
아니, 하지마, 기다려!
아, 언제?
하지마, 기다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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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상처야!
해, 상처, 상처, 상처.
움직이지 마봐!
야.
웅크리기, 지금 웅크리기!
지금 웅크리기 하라고? 아니야, 아니야, 지금 웅크리기 하면 아까워, 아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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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나이스!
아니.
나이스!
이것이 바로, 트레이너 필요 없어요.
잘했어, 꼬부기!
이것이 바로 진 포켓몬. 거의 꼬부기가 아니라 거의 거북왕이죠.
자, 반바지 소녀 큐딩, 다음번 뭐냐?
좋아요. 자, 상대 포켓몬 뭐죠?
아니 뭐야?
자,
뭐야?
웅크리기!
막아주고.
야, 내가 명령도 안 내렸는데 그만 못해.
<laughs> 아하, 웅크르기! 까비! 까비! 까비!
아니, 우리 트레이너 교체를 안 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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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잘했다, 꼬부광!
와, 이걸. 와.
<laughs>
가라 잠만보.
까비! 저희 잠만보.
뭐해?
까비! 까비! 아! 기우님, 노잼이에요.
안 되겠다, 돌아와!
게임 하세요.
안 되겠어!
아, 진짜. 야, 잠만보 일어나면 개세진다.
나와라, 코니몬!
조심해.
야, 판강성.
와, 야, 잠만보 일어났다. 잠만보 일어났다. 와.
아, 아파. 3만보 3만보 3만보.
<laughs> 잠만보, 아니, 잠만보가 그렇게 울어요?
<laughs> 와!
아, 맞다, 잠만보.
야, 잠만보 일어나니까 개쎄!
다음 포켓몬은 시청자!
시청자. <laughs>
시청자.
시청자가 사실상 제일 세거든요?
안돼.
시청자가 사실상 제일 센데, 와, 잠만보 돌아왔습니다.
오!
밖으로 튕겨져 나가도 잠만보가 돌아와줬고, 다시 한번 밖으로 튕겨져 나갔습니다.
안돼, 지진이 위험해, 지진은 위험해. 복수 타입이라고!
자, 이거 잠만보의 기술 배에 눌러찍기 조심해야 돼요.
자, 지구 던지기다!
<laughs> 시청자의 구독 해제 스킬이었습니다, 방금. 자, <laughs> 다행히 잠만보가 피했고요.
잠만보 지르기.
반바지 소녀 큐디 맛이 어떠냐? 이게 바로 내 포켓몬이다!
와, 진짜 주인공 목소리 같아. <laughs> 안 끝나나요?
그니까.
서로 안 끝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니면 이거 큐디님 에임이 안 좋아서 안 끝나는 건가?
어?
자, 뭐죠? 큐디님 어디 갔어요? 죽었어요?
꼬랑지를 말고 도망쳤구만!
<laughs> 아, 마그님이 들어와 있구나. 이거 송하나 상태인 디바를 소환한다고?
뭐야, 두칠이 왜 이러냐?
아까. 자, 이거 피 없죠? 그렇죠. 아, 송하나. <laughs> 바로 사망.
이봐 큐디!
저거만 남았다.
잠만보는 처음에 부르면 또 자거든요? <laughs> 아, 끝났어요.
이거 너무 간단한 승부였어.
상대 포켓몬 다 죽었어.
나 방출해야 되겠다.
<laughs> 뭐 방출이 FM 하세요?
안 되겠다.
피파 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 원래 전판 마지막 판으로 하려 했는데 이거 제가 자꾸 져가지고 한 번만이라도 이겨보고 싶거든요. 여러분들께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자, 오박사님께 포켓몬 바꿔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박사님 안녕하세요. 오박사님 안녕하세요.
아, 두칠 트레이너 왔구만. 아, 근데 너한테 포켓몬 어디 갔어?
<laughs>
내가 준 거.
아, 박사님, 제 포켓몬 다 죽었어요. 너무 못 싸워요. 제가 오더 기가 막히게 내리는데도 아니 너무 못 싸워요.
뭐라고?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예.
<laughs>
포켓몬은 우리의 친구인데 뭐 죽었다니 막 트레이너로서의 그 자질이 부족해 트레이너로서의.
아니, 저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내렸거든요. 근데 우리 포켓몬이 너무 못 싸웠어요. 먼저 사기 포켓몬 주시면 안 돼요? 사기 포켓몬? <laughs>
그러면은 내가 숨겨놓은 전설의 포켓몬이 있네.
아, 뭐죠? 그게 뭐죠?
그거는 뒤에 가면 나온다네.
아, 알겠습니다. 뭘까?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오박사님께 받은 포켓몬을 한번 꺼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포켓몬은 뭘까요? 뭐야? 뭐지?
잉어.
아니 왜, 아 뭐야, 야 오박사 이거
잉어.
핫!
뭐야?
나와라 고스트!
잉어.
아니 잉어킹을 주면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네. 야,
잉어. 잉어.
아니 뭐예요 오박사님?
<laughs> 이걸 노렸다!
<laughs> 아니 아 상대가 오박사였어?
이걸 노렸다 두칠.
아 이렇게 들어와, 이렇게 들어와.
트레이너로서의 실력이 부족하면 난 이렇게 승리해야지.
<laughs> 오케이, 그러면 다음은 개굴닌자 나와라.
<laughs>
개굴닌자. 개굴 개굴. 아, 가서 싸워, 맞서 싸워, 맞서 싸워, 가서 맞서 싸워. 지금의 표창으로 그거. 개굴닌자 가서 싸워, 싸워, 싸워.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나와라 고스트 다 죽여버려!
개굴닌자 얼른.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면 죽어. 그렇지, 싸워.
아, 고스트!
그렇지.
고스트!
아, 개굴닌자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에잉 쓸모없는 놈!
<laughs> 포켓몬한테 너무 말넘심 아닌가요?
나와라 요가락!
쓸모없는 놈이라니.
아, 포켓몬은 우리의 우리의 도구일 뿐이야.
쓸모없는 몬이죠, 몬. <laughs> 아무튼 와, 말로씨 저거 무조건 이겨야 돼. 개굴닌자 가서 베어버려. 개굴닌자 들어와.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오케이, 초월 하나 버렸고.
안돼, 요가랑.
요가.
요가랑 지금부터 궁극기를 빼놓으면 어떡해, 이 멍청한 놈.
좋아, 좋아. <laughs> 자, 다음은 전설의 포켓몬입니다. 자, 나와라 전설의 포켓몬 뮤츠. <laughs> 아니, 뮤츠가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 뭐야? 뭐 한 일주일 밤샜어?
뮤!
뭐야? 오, 겁나세, 겁나세, 겁나세.
화기강손.
좋아, 뮤츠.
안, 아, 이런.
아, 너무 손쉽게 이기고 있습니다.
에이, 쓸모없는 요가랑들.
좋습니다. <laughs>
얼음 포켓몬들 어쩔 수 없군. 나와라, 나의 최강의 포켓몬 근육몬.
그냥만 나왔어. <laughs> 뮤 쓸어버려. 우클릭으로 눌러버려. 뮤 피 빨아먹기.
뮤!
그렇지, 피 빨아먹기. 흡혈. 흡혈해버려, 흡혈해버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육몬 2판 3판 태클.
그렇지, 그렇지. 뮤, 왜 안 들어와져?
뮤!
뮤, 안돼, 뮤
뮤!
근육몬!
죽지마! 뮤 죽지마!
근육몬 펀치!
안돼! 힐해줬어. 뮤 내가 힐해줬어. 오케이, 힐해줬어. 오케이, 오케이. 뮤 개사기. 와, 날아가는 거 봐. 뭐야? 뮤 왜 이렇게 약해? 근육몬한테 진다고 뮤츠가? 아, <laughs> 오, 잘 피했다, 잘 피했다. 와, 이거 명장면이다. 포켓몬 애니 보는 것 같아. 와.
근육몬!
뮤츠! 뮤츠! 할 수 있어!
근육몬!
뮤! 뮤! 뮤!
<laughs> 안돼! 뮤 피 없다. 야, 뮤 치명상이다 지금. 뭐야!
안 돼!
와, 나이스! 뮤츠! 와, 뮤 개사기! 뮤츠 개사기.
아하!
<laughs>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포켓몬 끝마치도록 할게요. 네, 결과는 굉장히 재밌었네요. 평소 이렇게 포켓몬 성대모사 하면서 하니까 아는 사람들끼리 하니까 더 재밌네요. 그죠? 네, 아무튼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코드번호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M805S가 되겠고요. 다음 레슨 보다 재밌고 저 기발한 컨텐츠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빠빠.
안녕.
안녕.